나 영자인데 나랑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
자, 상철, 오케이. 영수, 와.
어!
봐봐, 광수 나오지?
자, 다음 우리 영자 씨.
영자 씨.
영호님이랑 대화해보고 싶어요.
영호네?
제 호감 가는 분이 두 분 있는데 영호님이랑 상철님이거든요. 근데 그래도 상철님은 어제 뭔가 대화를 좀 해봤는데 영호님이랑은 얘기를 못 해본 것 같아서 오늘 대화 한번 해보고 싶어요.
아, 이쪽은 전략적으로 가겠다. 자, 영자가 원하는 영호는 이미 순자 씨한테 갔고요.
<clears throat> 나 영자인데 나 외로워. 나랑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 나 외로워.
바로
아, 나오네.
뭐야?
들썩.
아, 이걸 간 보네.
자, 문 열렸어요. 자, 상철, 오케이.
나오죠.
상철.
영자 씨도 표정 잘 못 숨기시네.
가면 되나요?
아직 몰라요. 내가 봤을 때 광수 간다. 미리 화살표 놔야겠다.
광수가
광수 가요. 광수 가요. 방탈출 갑니다.
감사합니다.
영수, 와, 오.
엄청 보시더라고요.
그래, 오, 영수. 자기소개 이후에 완전 인기가 됐어요, 지금. 두 명.
진짜?
봐봐, 광수 나오지?
영자 뭐야?
의사, 개발자, 제작자.
그러니까 0표에서 3표로.
아, 그때 저 진짜 빵표 또 받으면 어떡하지? 왜냐면 첫인상이 빵표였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 또 받으면 나는 진짜 내 일상으로 복귀하지 못한다. <laughs> 이런 마음으로 너무 떨렸었는데 세 분이나 나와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예상치도 못해서 놀랐어요. 너무 얼떨떨했어요. 그러니까 팔자에도 없는 일이 생긴 것 같아가지고 이러다 나중에 벌 받는 거 아닌가 이런 <laughs> 생각도 들고.
아, 이분들이 공통적으로 현숙 씨를 선택했던 분들입니다.
아, 세 분 다.
그러니까 어떻게 현숙에서 갑자기 다 영자로 바뀌냐.
배신은 아니고, 예,
아, 마음이 가는 대로.
배신은 아니죠.
체인지.
영자님 선택하겠습니다. 뭐 학교도 같고 취미도 비슷한 것 같고.
아, 맞네. 학교 갔지.
영자님 선택하겠습니다. 학교도 좋은 명문대에 나오셨고
중요하구나.
똑똑한 사람들 똑똑한 사람들끼리 알아보나 봐.
나이도 되게 어리시고 뭐 외적으로도 뭐 제 스타일이시고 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고 싶습니다.
맞다. 잠깐만, 저기 뭐야.
누구세요?
잠깐만.
누구예요?
영자.
아, 영자님.
잠깐만.
우리 영자님.
잠깐만.
와, 부럽겠다.
자, 옥순입니다.
지금까지는 영호님이신 것 같아요. 저는 삶 재밌게 살고 싶으니까 재미가 우선이고 <laughs> 그런 말 했는데 아, 영호님도 그 말 해가지고 그 말 하네? 이러고 신기해서 그런 거?
제 배우자가 될 사람이랑 또 같은 취미를 공유하면서 90살이 될 때까지 1일 1뽀뽀를 하면서 잘 살고 싶습니다.
그래, 저 1일 1뽀뽀 큰일 났어 진짜.
야, 나 상태 메시지 저거 해놔야겠다.
나 옥순인데 나 외로워. 나랑 놀러 가자.
진짜 언니랑 목소리가 너무 똑같지 않아요?
깜짝 놀랐어.
나랑 놀러 가자.
영식이 옥순한테 가지 않습니다.
그쵸.
예.
왜냐면 이미 애초에 현숙 씨랑 많은 교류가 있었고.
아, 우리 옥순 씨 마음 아프네.
나 현숙인데 있잖아, 나 외로워. 나랑 따뜻한 밥 먹으러 가자.
자, 영식 나오겠죠.
나오죠.
영식은 뭐 현숙을 계속 바라봐 보고 있어가지고.
자기소개 이후에도 줄곧 영식 씨는 현숙 씨를 바라보고 있고.
예. 예.
춥죠?
우리 첫인상부터 잘 맞는 거죠.
왜 웃어요?
나 진짜 아무도 안 나올 줄 알았어요.
아, 진짜?
네.
저 기대 안 했어요?
기대했죠.
했어?
네. <laughs> 지금 영식님 어제 대화하면서 오늘 데이트 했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고 또 오늘 아침에도 제가 어제 커피 얘기를 했는데 잊지 않고 챙겨주신 고마운 마음도 있고 해서 1대1로 밥 먹으면서 좀 대화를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계속 있어가지고.
저는 현숙님이죠. 일단 외적인 모습도 제가 좋아하는 타입의 상이시기도 하고 그냥 대화할 때 그냥 서로 막힘이 없었던 게 그 부분이 조금 매력적으로 다가왔고.
아, 우리 옥순 씨하고 정숙 씨가 지금 고독 정식을 드시고.
그래, 좀 안타까워. 괜찮아, 괜찮아.
있네요.
아직 첫 데이트니까.
전 당연히 한 분이 나올 줄 알았는데 아무도 안 나오셔가지고 혼자 올라가는 길이 상당히 비참했습니다.
저거 있는 그대로 다 말을 하잖아.
맞아.
영호님이요. 첫인상 선택 때 저를 뽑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생각했어요.
아, 이게 너무 안타깝다. 옥순 씨도 사실 첫인상부터 시작해가지고 표를 못 받아서 좀 안타깝긴 한데 아무래도 미국이라는 그 거리감도 굉장히 무시를 못할 것 같아요.
그렇죠. 하지만 뭐 데이트는 계속 또 있을 거니까 두 분 고독정식 드시더라도 힘내시고 일단 중요한 게 현숙 씨가 첫인상에서 4표를 받았는데 확 그 표가 영자 씨한테로
네.
그대로.
가면서 우리 영자 씨가 최고의 인기녀로 등극이 됩니다. 단지 그냥 뭐 학벌 때문이냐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인상 자체가 뭔가 저들에게 어떤 끌림을 좀 주지 않았을까.
그런 건 아닌 것 같고.
그리고 이제 이 이후에 데이트를 하면서 저들은 엄청 어필을 많이 할 거거든요.
그쵸.
보는 재미도 있을 거.
궁금합니다.
아니 이게 뭔 일이래? <laughs> 이게 뭔 일이래?
무슨 일이야?
이 사람들.
어디
누구세요? 네? 영자님 선택하신 분.
이렇게
영자.
아, 그래요?
예.
다대 1이어서 더 놀랬겠죠.
저는 형수님한테 또 몰릴 줄 알았어요. 약간 직진남의 수혜자. 직진남의 최고 수혜자.
기쁨의 세레머니를.
기자. 아니, 깜짝 놀랐어요.
영자 씨도 지금 어리둥절하죠 지금.
영자 씨 즐겨요.
그래서 어제 진짜 다행이다. 우리 찾아서 어제 우리들이 같이 막 어떡해요 이랬잖아요. 근데 그러다가 그래도
확실히 데이트 나가는 분들은 좀
분위기가 좋죠.
분위기가 좋죠.
분위기가 좋아.